안녕하십니까, 명현만입니다. 제가 요즘에 이제 간장게장 팔다가 스파링으로 왔습니다. 제가 요즘에 스파링할 상대가 사실 별로 없어요. 어, 옛날 뭐 대장이다, 뭐 싸움 잘하는 사람 뭐 이렇게 얘기해도 다 했고 상대가 없어서 그러던 와중에 제 친한 지인분이 정말 잘하는 사람이 있다, 정말 최고다, 아니, 다 했다니까요 했는데 정말 있다, 누군가 있다 해서 소개를 받았습니다. 이 옆에 계신 분이고요. 뭐 복싱 경력도 전혀 말씀 안 해주시고 어떤 분인지 전혀 모릅니다. 일단 체급이 어떻게 되시죠?
팔십 킬로그램입니다.
키는 약간 걱정이 됩니다.
백칠십오.
아니, 성함이라도 좀 말씀해 주세요.
김민수입니다.
대장 한 이십 년 한 사람들 많이 왔는데 결과는 처참했습니다. 어쨌든 뭐 장난식으로 이렇게 제가 모르니까 스파링을 해서 한번 겨뤄보겠습니다. 자, 한번, 한번 해보시죠.
예.
네, 가보겠습니다.
Ready? Ready? Fight! Break! 그만! Ready? Ready? Fight!
자, last 십 초. 그만. Ready? Ready? Fight! Break. 그만. Ready? Ready? Fight!
자, last 십 초! 그만!
야, 오늘 스파링 끝났는데 와, 제가 평소에 안 맞는 펀치도 많이 맞았고요. 아, 근데 정체가 뭐예요? 정체가?
저는 화장품 브랜드 러퓸에서 연구원을 맡고 있는 김민수라고 합니다.
화장품이요?
예, 연구원입니다.
연구원에서?
예.
아니, 화장품 연구원이 지금 이 정도 이렇게 싸워도 됩니까? 이거 오늘, 오늘 저번에 그 저희 스승님과 스파링 두 번째로 진짜 제가 많이 배울 수 있는 스파링이었어요. 그 저도 깜짝 놀랐고 개발하신 연구원이라고 하시니까 제가 좀, 좀 당황스럽긴 한데 나중에 복싱을 좀 배워보고 싶은데 제가 좀 나중에 배우러 가도 될까요?
아유, 언제든지.
운동 어디서 하세요? 운동. 아니, 뭐 지금 나오면 좀 애매할 수 있으니까 운동 하신 데 있으시죠?
예. 예. 그건 따로, 예.
따로요? 그러면서 받아주시는 거예요?
언제든지.
아니, 제가 아까 스파링 하는데 제가 잽을 잘 안 맞거든요. 거리도, 거리감도 제가 좋고 당연히 선수니까. 그런데 어, 맞더라고요, 계속이요. 그리고 펀치를 날리는데 어, 안 맞는 거리에서 싹 빠지시면서 제가 그래서 다시 리셋한 게 많아요. 어, 이걸 잠깐만 다시 잡아야겠다 이런 게 많았는데 요거 진짜 저한테 좀 전수해 주십시오. 전수해갖고 제가 저기 한번 우리나라 격투기 팬분들 재밌게 한번 제가 한번 끌어보겠습니다. 뭐 센 선수들 레미 보냐스키 뭐 크로카 뭐 다 이거 제가 한번 한번 해볼 수 있도록. 아, 크로카만 아니고 예, 예, 세거든요. 지금까지 명현만 티비에서 복싱 스파링 연구원으로 근무하고 계신 김민수 연구원님이셨습니다. 다음에 받아주십시오. 찾아가겠습니다. 오케이, 감사합니다. 진짜 찾아가겠어요. 아.